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 인사드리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약간 색다르죠? 네, 그렇습니다. 가성비는 1000 초반 중반대 금액에 옵션은 안전사양까지 다 들어간 차량들 추천할 만한 차량들 있을까요? 하는 문의가 많아서 준비하게 됐는데요. 안전하면 볼보죠. 볼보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V40의 등급은 D4 등급입니다. D4 등급이기 때문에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선 이탈 시스템, 전방 추돌 감지 시스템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거기에 이어서 이 차량은 D2 등급의 금액과 동일하기 때문에 준비 한번 했습니다. 자, 금액 설명드리겠습니다. 1230만 원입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선 이탈, 전방 추돌 감지 시스템 이런 게 없는 차들이 1100, 200만 원대에 있어요. 근데 이 차량이 1230만 원이라고 하기 때문에 메리트 있게 준비했다고 강조드리고요. 이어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경유입니다. 그래서 연비 같은 경우도 16.8입니다. 그래서 정속 주행했을 때 17, 18km의 연비까지 기대해 볼 만한 차량이고요. 이어서 성능자 한번 보여드리면 완전 무사고에 미세 누유 없는 깔끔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스펙 한번 설명드릴 건데 2016년 8월 4일에 등록을 했고요. 주행거리 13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지금 1년에 거의 한 2만 킬로 덜 되게 탔기 때문에 적당히 탔다라고 설명을 드리겠고요. 이어서 이 차량 준중형 해치백 스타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2열의 공간성과 트렁크 공간성까지 같이 잡으면서 승차감까지도 아주 훌륭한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리겠고요. 이어서 휠과 타이어 한번 보여드릴 건데 18인치의 5스포크 휠 보여줬고요. 타이어 잔해량 60, 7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랑 같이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전면부에 눈에 확 띄는 거는 암전을 지켜줄 것 같은 볼보 마크가 보여지는데요. 이 마크가 있고 없고로 조금 더 안전할 것 같다 라는 느낌을 충분히 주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adaptive cruise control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전방 레이더 센서 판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하단부에는 전방 감지 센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라이트 한번 보여드리면은 라이트 백화 현상 찾아볼 수가 없고요. 지금 이 도장면 색상이 흰 색깔입니다. 근데 거기 안에 펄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조금 더 촌티가 안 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면부 설명드렸습니다. 측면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어서 지금 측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전장 또한 좁지 않은 준중형 해치백이기 때문에 2열에 탑승하시는 분들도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는 전장을 가지고 있고요. 이어서 도어 캐치 한번 보여드릴 건데 컴포트 액세스 기능과 그 위쪽에는 글라스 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루프 컨디션도 깔끔하고요. 이어서 지금 측면부 도장면도 문콕이 거의 보여지지 않아요. 그만큼 관리를 잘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측면부도 확인했습니다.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이 볼보를 리뷰할 때마다 테일 램프가 외계인을 납치해서 만든 듯한 디자인인데요. 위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위쪽에 있기 때문에 시인성에 좋다고들 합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 lid나 범퍼도 쭉 보여드릴 건데 깔끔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고요. 이 볼보 하면은 시티 세이프티 기능의 기본입니다. 그래서 안전한 차량이다라는 인식이 강한 것 같고요. 이어서 하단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가운데 후방 카메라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네, 해치백 스타일이기 때문에 좁지 않은 트렁크 공간성을 가지고 있고요. 2열까지 폴딩이 됩니다. 그래서 긴 짐도 무난하게 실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그 밑에 한번 보여드리면 이중 수납함까지 있고요. 그 밑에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공기압 키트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V40 정말 매력적인 차량이죠. 금액대도 매력적이고 옵션도 많이 있었습니다. 자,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실내 들어왔고요. 여러분들 이왕 사시는 김에 검정색 차량보다는 이런 화사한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게 더 좋지 않겠습니까? 저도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고요. 이 차량은 베이지와 초코 브라운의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하단부 한번 보여드리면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운전석에는 3단의 메모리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도어 트림 쪽 보여드릴 건데 이 실버 포인트가 조금 더 실내에서 고급짐을 선사하고 있었고요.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핸들 뒤편에 버튼식 시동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오, 좋습니다. 디젤임에도 불구하고 소리는 조금 들립니다. 근데 진동이 실내에서 느껴지지 않을 정도이기 때문에 관리는 잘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계기판은 슈퍼비전 계기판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실주행거리 13만 4,554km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네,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이어서 경고등 나와 있는 것도 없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한번 보여드릴 건데 핸들 사용감도 말도 안 됩니다. 연식이 무색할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었고요. 왼쪽에는 Smart Advanced Cruise Control이었고요. 오른쪽에는 핸즈 프리 기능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뒤편 한번 보여드리면 paddle shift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 뒤편 한번 보여드리면 auto rain sensor와 왼쪽 뒤편 한번 보여드리면 핸들 리모컨이고요. 그 하단부 한번 보여드리면 오토 라이트와 트렁크 개폐 버튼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전좌석의 윈도우, 오토 윈도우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차일드 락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블리스 기능이 있습니다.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입니다. 또 한 번 안전사양 옵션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가운데 한번 넘어오실 건데 정품 디스플레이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 온도까지도 정말 디테일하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칸수가 정말 많죠. 미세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 장점까지 보유하고 있고요. 이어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면 네, 화질 양호하고요. 지금 가이드라인도 부드럽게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그 하단부 한번 내려오실 건데 에어 벤트 이빨 나간 거 없고요. 그 밑으로는 각종 다이얼 버튼들이 많이 보여지시죠? 하나 설명드릴 건데 핸드폰 기능이고요. 지금 그 밑으로는 오토 에어컨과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그리고 주차 보조 시스템과 차선 이탈 시스템, 전방 충돌 감지 센서고요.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스탑 기능까지도 보유하고 있는 모델이고요. 이어서 밑으로 한번 내려오시면은 기어봉 밑으로 컵홀더 2개, 그리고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 적당한 사이즈의 수납 공간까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그 위쪽에는 frameless 룸미러입니다. 실내에서 조금 더 세련됨을 선사하고 있었고요. 그 위쪽에는 글라스 루프인데요. sunshade만 작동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이 차량은 글라스 루프가 조금 더 길게 있기 때문에 시원한 개방감까지도 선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1열과 옵션들 살펴봤습니다. 바로 2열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2열 탑승했습니다. 여러분, 진짜 볼보는 리뷰할 때 기분이 좋은 게 뭐냐면은 1열도 그렇고 2열도 그렇고 이 시트의 푹신푹신함이 너무 훌륭해요. 그래서 장시간 오래 운전해도 불편하지 않은 장점까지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가운데 하단부에는 2열의 열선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armrest 앞쪽에 컵홀더 2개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팔걸이 용도로 아주 용이하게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볼보 V40 리뷰를 드렸습니다. 어떻습니까? 어댑티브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옵션까지 탑재가 되어 있으면서 브라운과 베이지의 투톤, 그리고 적지 않은 공간성, 그리고 금액까지 1000초반대? 이 정도면 합리적인 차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볼보 V40 외관과 실내 리뷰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진음 듣고 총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네, 지금 본네트 개폐했고요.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네, 지금 엔진음까지도 규칙적이었고요. 이 차량 V40 중에서도 제일 메리트 있습니다. 풀 옵션에 금액 1230만 원에 준비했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반자율 주행까지 가능하면서 안전사양 옵션까지 가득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적극 추천드리고요. 이 차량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